네, 안녕하세요. Thank you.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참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변화를 향해 나아가는 리더의 모습 같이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변화를 생각하면서 변화를 생각하면 항상 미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변화를 위한 그 변화는 분명히 지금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를 향한 생각을 늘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변화를 이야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제 마음에 떠오릅니다. 그것은 바로 비전이란 단어입니다. 비전. 리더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비전입니다. 미래를 향한 변화가 바로 비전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비전의 리더십, 리더가 가지는 비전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비전. 이런 비전 하면 뭐가 생각이 납니까? 텔레비전? 네. 비전 하면 보이는 것입니다. 비전 테스트 이런 말을 하죠. 그만큼 비전하면 눈에 보이는 비전, 바로 비전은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전을 정의하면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비전은 마음에 보여지는 그림이다. 그런데 그 그림은 미래를 향한 것입니다. 그 그림은 변화를 위한 것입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볼 때마다 비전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상 중에 비전 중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다. 근데 그걸 말씀하시는 장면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부르십니다. 그리고 좀 밖에 나와서 하늘의 별을 볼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셀 수 있냐고 물어보십니다. 저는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냥 말씀하시면 되는데 아브라함에게 그냥 일부러 밖으로 나와라. 하늘에 뭐가 보이니? 별이요. 별 세볼래? 별이요? 그래, 한번 세어봐. 별 하나, 나 하나, 별 둘, 나 둘. 하나님, 별이 너무 많아요. 그치? 네 자손들이 이와 같을 것이야. 왜 하나님께서 그 그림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을까? 말씀만 하셔도 충분한 사건을 하나님은 이상 중의 비전, 그림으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 그날 이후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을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의 말씀이 비전, 마음에 그려지는 그림으로 아주 깊게 프린트되지 않았을까? 매일 밤마다 하늘을 쳐다보고 은하수가 가득 찬 하늘을 볼 때마다 그래 맞아, 하나님께서 저렇게 내 자손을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지라고 기억하지 않았을까? 미래를 향해서 볼 수 있는 마음에 그려지는 그림, 그게 바로 비전이다. 자, 그렇다면 이 비전을 나는 가지고 있는가? 내 마음에 그려지는 미래를 향한 그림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는 이 질문을 하기 위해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비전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비전이 어디서 오는가? 사실 리더십을 이야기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비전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리더십 책을 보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비전에 대한 질문들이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비전이 무엇인가? 비전의 열매, 비전의 결과, 비전을 사용하는 방법. 그런데 그 많은 토픽들 중에서 가장 작은 챕터, 아니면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챕터가 있어요. 그건 바로 이런 챕터의 내용입니다. 비전을 어떻게 받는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전의 중요함을 이야기하면서도 비전을 어떻게 얻느냐에 대해서는 사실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깝게 나온 답이 뭐냐면 intuition, 직감이라는 겁니다. 이 직감은 어디서 나오는가? 축적된 오랜 경험과 지식 가운데 들어오면서 이 지식과 경험이 쌓인 것이 직관력이 생기고 이 직관력에 영감, inspiration이 생기면서 따라 비전이 생긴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뭐냐면, 그렇다면 영감은 언제 오는가?
그 답은 I don't know. 모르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비전의 중요성을 알지만 비전이 실제로 어떻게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생기는 사람도 있고 안 생기는 사람도 있고, 많이 알지만 그냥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비전을 우리에게 주신다. 저는 비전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림, 우리 삶 가운데 그려주시는 그림. 그래서 느헤미야 2장에 보면 느헤미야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니, 느헤미야가 그 성벽 없는 예루살렘 성에 불타는 모습을 보고 동생의 이야기를 듣고 엉엉 웁니다. 그리고 나서 왕의 허락을 받고 기도 가운데 그가 제일 먼저 예루살렘에 갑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그가 했던 그 일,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먼저 그 성벽을 돌아봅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 내 마음에 주신 것. 저는 그것처럼 이 비전에 대한 아름다운 정의를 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 내 마음에 주신 것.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My God. 그냥 준 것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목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것은 to do, 그냥 알고 깨닫고 느낌이 아니라 하기 위하여, 실행하기 위하여, 이루어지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 내 마음에 주신 것, 바로 이것이 비전이라면 이 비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전을 가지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내가 속한 공동체를 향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비전, 내 마음에 주시는 것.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런 그림이 내 마음 가운데 있나요? 그냥 와서 지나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향한 소명, 부르심, 그것이 비전으로 나타나는 목적. 하나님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so be it, O God, 그렇게 하시옵소서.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난 뒤에 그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무릎을 탁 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것, 그래, 바로 이것이었어, 바로 이것이었어. 이것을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달려왔고 이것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쓰고 내 인생에 아깝지 않고 후회 없는 This is it, oh God. 바로 이것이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비전. 그래서 비전을 가진 사람은요, 그냥 이것만 생각하면 막 소름이 끼치고 무슨 얘기를 해도 그 얘기로 가고 그 얘기만 나오면 익사이팅해서, 그래서 마치 비전은 열정을 가져오죠. 그 열정은 마치 전염병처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병들게 하고 따라오게 만드는 excitement, 비전, 패션, 열정. 하나님 그 일을 이루십시오. 내 삶 가운데 그 일이 이루어진다면 바로 이 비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비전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따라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비전은 현재 문제에서 앞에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성경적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은 현재 문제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미래에서 시작해서 미래를 향해 나갈 수 있는 것. 비전의 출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일, 그 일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그림, 그리고 그것이 나를 움직이고 내 몸에 피의 고동을 끓게 하시는 하나님의 움직이심, 그게 바로 비전이다. 자, 그래서 이 비전을 가지게 되면 사람이 움직입니다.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집중하게 만듭니다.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뜨거운 마음을 품게 만듭니다. 비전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우리 나름대로의 삶의 중요한 것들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비전은 다 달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저는 그것이 중요한 이유가 된다라고 생각하여집니다. 자, 비전은 마음에 그려지는 그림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마음에 그려지는 그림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바라는 것의 실상, 바라는 것의 리얼리티, 실상, 이루어지는 것, 보이지 않습니다. 증거라, 보이는 것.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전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그림이라고 한다면 믿음은 이 비전을 볼 수 있게 하는 능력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믿음으로 보는 자들은 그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놀라운 파워와 그 엄청난 능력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하나님이 이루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과 자기의 신념을 가지고 움직이는 자들과의 차이는 하늘과 땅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비전을 받으면 이 비전을 향해서 communicate, 소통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사실 많은 경우에 비전의 리더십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주 파워풀한 리더들이 있어서 비전은 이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를 참 좋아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많은 비전이 선포되고 있지만 선포되는 비전이 공유되지 않는다면 그 비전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비전을 communicate, 같이 함께 할 수 있는가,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변화가 준비되지 못한 문제처럼 비전이 선포되기만 하고 리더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기 때문에 다 이 비전을 알 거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실제 그 비전이 공유되지 않는다면 그 비전을 향해서 그 공동체는 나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비전과 함께 중요한 것이 비전을 어떻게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나눔, 이것이 바로 vision sharing의 중요한 부분이죠. 이 vision sharing의 중요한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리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비전은 하나님이 리더를 통해서 주신다. 그리고 그 리더가 그 비전을 우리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나눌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은 단순히 리더가 이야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리더의 역할은 비전의 선포가 아니라 비전의 공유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리더가 비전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따르는 그들이 그 공동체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그거란 사실을 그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한 리더의 역할입니다. 민족 치유, 세상 변화. 단순한 표어가 아니라 목사님이 비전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정말 이것이 우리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구나 하는 것을 어떻게 같이 공통적으로 느끼고 붙잡을 수 있는가. 이 성숙함을 돕고자 하는 것이 바로 리더의 중요한 역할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리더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리더가 먼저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삶 가운데 확신이 있어야 되겠죠. 리더 자신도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우리가 비전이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리더가 신뢰되지 않는다면 그 리더의 비전도 신뢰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리더가 비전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리더가 비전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어야죠.
그 삶 가운데 리더의 모습을 보면서 희생을 통해서 아, 저 리더가 정말 저렇게 되기 원하는 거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위한 것이구나. 자기의 ambition이 아니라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를 위한 것이구나 라는 신뢰를 줄 수 있는 헌신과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은 비로소 그 비전을 신뢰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리더가 삶 가운데 그런 헌신, 그런 희생을 통해서 아, 이게 정말 리더의 영달이나 리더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 그것이 신뢰되는 순간 따르는 사람들은 그 비전을 공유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비전은 더 이상 리더 혼자의 비전이 아니라 그 공동체를 향한 비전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위에서 선포되는 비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밑에서부터 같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비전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삶 가운데 가치를 나누면서 리더의 모습을 통해서 신뢰될 수 있는 메시지가 삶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자, 리더가 먼저 그 비전을 향해서 스스로 희생하고 헌신해야 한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그 비전을 가지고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러니까 비전은 그냥 단순히 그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과 실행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죠. 비전은 표가 아닙니다. 비전은 정말 그 일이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믿음이죠. 바라는 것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 그래서 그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비전은 실천, 실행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선 그것이 단순한 표로 나이스하게 표현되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것에 대한 우리의 열정이 있어야 되죠. 패션. 이 패션이란 단어가 사실은 두 가지 뜻이 있죠. 열정이란 뜻이 있는가 하면 사실은 고통, 아픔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Passion of Christ란 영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지만 사실 그 영화의 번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이라 그러지 그리스도의 열정이라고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패션이란 단어가 열정이란 뜻과 수난이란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을까? 제 나름대로 내린 이론은 이렇습니다. 아, 열정은요, 고통도 감수하는 거거든요.
열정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더 뜨거운 열정, 그게 바로 패션이거든요. 그래서 열정은 고통보다도 더 강하게 그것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 열정에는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고통이 따를 수 있다는 거죠. 리더가 비전을 향해서 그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은 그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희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조차도 It's okay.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10년, 15년, 20년 후에 그래 바로 이것이었어, 이 일이 이루어졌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하나도 아깝지 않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그림, 그 그림이 바로 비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자료들, 자원들을 다 모으는 거죠. 무엇이 가능한가? 그 모든 것들을 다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조직화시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그것을 사람들과 같이 움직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전략을 세워나가는 거죠. 그리고 그 전략을 통해서 함께하는 empowerment, 함께 협력해서 이루어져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비전이 가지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지나쳐가는, 그냥 하다 보니까 내가 구원받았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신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숙명, 데스티니, 내 삶을 통해 하나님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 마음에 그려지는 그림, 그 일만 생각하면 내가 주먹이 불끈 부어지고 하나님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하나님 그리하옵소서. 정말 크게 보고 싶습니다. 나를 움직이는 하나님의 비전, 내 마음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까? 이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Thank you.
제게 지금 아주 재밌고 좋은 질문들이 전해졌습니다. 한번 제가 나눠볼게요. 비전과 제 개인적인 야망이 혼동될 때가 많습니다. 목사님, 비전과 야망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아주 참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욕심을 혼동할 때가 많고 비전과 야망을 혼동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 많은 경우에 크리스찬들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이게 야망이 아닐까라는 죄책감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또 거꾸로 하나님 이름으로 이야기하면서도 자기 야망을 가지고 비전이라고 이야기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내게 가지고 있는 이 그림이 야망인가 비전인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비전과 그 야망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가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디서 나왔는가? 야망은 나에게서부터 나왔습니다. 비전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왔습니다. 야망은 내가 하고 싶은 겁니다. 비전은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야망에는 나의 필요가 있습니다. 비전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혼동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전이 하나님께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의 동기를 정화시키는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정화시키시고 내가 정말 내 욕심인지 이것이 믿음인지 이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내가 원하는 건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의 거울을 돌아보는 것처럼 내려놓고 내 마음에 뜨거움을 주시는 것이 나의 욕심인지 하나님의 비전인가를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나가고 주께서 그것을 보여주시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비전을 받은 우리는 그 비전을 이해하고 그 비전대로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향해 움직이는 것. 그 비전은 내가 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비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저는 D.L. 무디 목사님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후에 한 공원에서 한 전도자의 전도를 다시 봤습니다. 근데 전도자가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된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위해서, 한 사람 안에서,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아직 본 적이 없다.
The world has not seen what God can do through, for, by, in a man who is totally committed to God. 그 말을 듣고 그는 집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전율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부자라고 얘기하지 않았다. 똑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러나 a man, 한 사람이라고 얘기했다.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는 100만 명 이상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들에 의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세상은 아직 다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신 비전, 그 비전을 이루어 나가는 삶의 기쁨. 그래서 우리 인생이 다 끝나는 그 어느 날 주 앞에 섰을 때 우리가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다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으므로 더 큰 일을 네게 맡기리니 주인의 즐거움에 동참하라. 오늘 같은 은혜가 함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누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하고 새로운 것 시도를 할 때 어떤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너 그거 못해. 그거 안 돼. 누구도 해보지 않은 거야. 여러분, 누구도 해보지 않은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거나 처음은 있습니다. 고정관념이라는 게 쌓여 있었기 때문에 사울은 갑옷을 입어야 싸우고, 만약 다윗이 그 고정관념에 쌓여서 갑옷을 입고 나갔다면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거를 다 입지도 않고 던져놓고 물맷돌 5개를 짚고 갔기에 어떻게 됐습니까? 골리앗은 갑옷을 입고 싸워야 될 거대한 무시무시한 대상이 아니고 뭐로 됐습니까? 편하게 돌을 맞출 수 있는 표적이 커다란 존재일 뿐인 것이죠.